진짜 잘 나가는 바지인데 보시면은 여름 타입 라인으로 빅와이드 타입 라인이거든요, 언니들. 근데 핏감 너무 예쁘죠? 얘네가 엉덩이 힙 라인에도 이렇게 그라데이션 라인 들어가 있어가지고 힙을 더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면서 애플힙이야, 언니들. 자, 지금 진짜 많이 나가는데 제가 이거는 그냥 단가를 포기했어요. 삼만 오천 원 보시고 내수 제품 라인에 이렇게 원단 야들야들한데 이렇게 대폭 많이 들어갔잖아. 빅와이드 라인 저도 처음 소개드리는 게 여름에는 빅와이드 라인들은 많이 안 나오다 보니까. 근데 언니들 이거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스몰 타이, 에, small, medium, large 언니들까지 보시고. 자, 근데 요거 바지 너무 좋은 게 봄, 여름, 가을 다 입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여름에 이렇게 입고 이제 우리 가을 오잖아. 그러면 여기다가 사실 기본 티나 이런 셔츠 하나 입으시고 자켓 하나 뚝 입으면 끝나 사실. 그래서 요거는 언니들 활용하기 지금부터 부담 없이 삼만 오천 원 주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빼고 다 입으세요. 핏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진짜 너무 예쁘죠? 이거는 안 할 수가 없어. 와이드 타입 라인에 내 몸을 보완해주면서 라인은 예뻐 보이게 만들면서 핏감은 너무 예쁘고 지금부터 가을까지 다 입을 수 있는 타입인데 보시면 언니들 원단이요 진짜 야들야들의 극치입니다. 너무 좋아요. 근데 무릎 튀어나오지 않는 라인으로 라인감은 너무 좋게 나왔거든. 요거 하실 분 있으시면 사이즈만 말씀하시고 요거 이제 금방 끝나요 언니들. 고민하면 안 돼. 알겠죠? 요거 하실 분 있으시면 사이즈 남겨주세요.